할렐루야. 예, 우리 성도님들 오늘 이 자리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런 은혜가 있는 그런 귀한 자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극동방송의 그 이사장인 김장한 목사님이 매년 그 묵상집을 내고 있습니다. 그 안에 어떤 책에 보게 되면 리빙스턴에 대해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이 리빙스턴을 짧게 설명하기는 참 아쉽지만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리빙스턴은 천팔백십삼 년에 태어났습니다. 영국의 스코틀랜드라는 곳에서 태어나서 스물여덟 살에 아프리카로 선교를 떠나고 그 후에 삼십삼 년 동안 아프리카에서 복음을 전하고 또 노예 해방운동도 하면서 또한 의술을 가르치고 그렇게 하면서 복음을 전한 진정한 어떤 선교사의 어떤 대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던 중에 천팔백칠십일 년 리빙스턴의 몸이 굉장히 쇠약해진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때 그 소식을 접한 영국의 왕실과 또 그와 친분이 있던 많은 그런 친구들이 어, 이제는 그만하면 많이 했으니까, 오래 했으니까 어, 은퇴하면 안 되겠느냐. 그래서 영국으로 돌아오라고 어, 이렇게 종용을 했습니다. 그러자 그는 아무도 찾을 수 없는 곳으로 은둔해 버렸습니다. 그래서 영국의 많은 친구들이 어떤 그 탐험가를 동원해 가면서 이 리빙스턴을 찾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아주 오랫동안 찾다가 결국엔 리빙스턴을 찾았습니다. 그래서 그 친구들이 그에게 가서 어, 영국에서 잘 쉴 수 있는 집을 마련해 두었으니까 같이 고향으로 돌아가자. 그리고 또 영국 여왕이 써준, 친필로 써준 편지를 전해줬습니다. 거기에도 보면은 삼십삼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아프리카에서 헌신하였기 때문에 이제 영국으로 돌아와서 이제 좀 편히 쉬면 좋겠다. 이렇게 영국 여왕도 그렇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근데 이 리빙스턴은 친구들에게 이런 말을 하고 돌아가지 않았어요. 무슨 말을 했냐 하면은, 아프리카에 와서 선교하는 것은 헌신이 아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에 대한 보답일 뿐이다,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친구들을 돌려보내는 그런 일화가 있습니다. 이처럼 리빙스턴은 일평생을 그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살기 위해서 노력을 했고 또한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기를 원했던 그러한 삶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 내용을 보고 알 수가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베풀어 주신 그런 은혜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생각해 보셨습니까? 뭐 생각할 것도 없이 우리들의 삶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영문으로 표기하면은 The Grace of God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은 신약 성경에만 해도 스무 번이 넘는 그런 많은 내용이 나오는 그런 중요한 그런 말씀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풀어서 말씀을 전하면은 하나님의 그런 돌보심이나 또한 하나님의 그 간섭하심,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그저 주시는 그런 선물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 말씀에 지난 주일에 목사님께서도 짧게 언급을 하셨는데 그 말씀에 보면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다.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죠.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오늘 이 말씀을 고린도전서의 말씀을 전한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로 지금 우리들에게 주어진 이 삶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고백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구 절 말씀에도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한 소명으로 부르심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 뒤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그래서 이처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영원 전부터 하나님의 은혜 안에 소유된 그런 존재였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서 우리들은 거룩한 그런 성도로 부르심을 받아서 우리는 이렇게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으로 봤을 때 이것이 바로 은혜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삶 전체가 은혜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부르심을 받아서 오늘 이 자리에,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것, 이것 또한 하나님의 은혜고, 또 부르심을 받아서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나타내는 그것 또한 바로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은 우리들이 이 은혜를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
하나님의 은혜를 이해하는 것은 첫 번째로는 뭐냐 하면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일 절 말씀에서 전하는, 전하는 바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라는 것은 은혜를 받았으면 은혜 받은 그런 자답게 그렇게 살아라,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생각해야 할 부분이 바로 이것이죠. 은혜 받은 자답게 사는 것. 그래서 여러분들은 은혜 받았다는 말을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은 많이 하죠. 누구와 얘기하는 가운데서도 그때 참 은혜 많이 받았다. 목사님 설교하는 가운데서도 참 은혜를 많이 받았다. 또 찬양하는 가운데서도 또 은혜를 많이 받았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삶의 경험 가운데서도 은혜를 많이 받았다. 이런 어, 말씀을 우리가 신앙 가운데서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은혜 받는다라는 것은 마음의 감동이 오고 기분적으로 어떻게 나타나는 그런 것을 가지고 은혜다 이렇게 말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어떤 아, 교회 다니는 어떤 사람들은 그런 것들을 구분하지 못하는 그런 성도들도 있습니다. 무조건 하나님의 은혜다, 무조건 하나님의 은혜다 그렇게 얘기를 하지만 물론 다 하나님의 은혜죠. 근데 어떤 것이 진정으로 하나님의 은혜인가 깊이 있게 우리가 그것을 구분하지 못하고 지나갈 때가 있다는 것이죠. 사람은 누구나 감동적인 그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 그 마음의 느낌이 오게 돼 있어요. 그것이 은혜라고 얘기한다는 거죠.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어떤 분위기에 도취돼서 아, 분위기 좋다. 그런데 그것이 은혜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은혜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늘로부터 주시는 것이 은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하늘로부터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영원한 생명이라. 영원한 생명은 구원이죠. 그래서 우리들의 삶 가운데 구원을 계속해서 갈급해하고 구원에 대한 감사 어떤 흔적들이 그 우리의 삶 가운데서 계속해서 나와야 되고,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 구원의 은혜가 내게 느껴졌을 때 우리는 은혜가 하나님 은혜를 체험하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 가운데서도 기도 가운데서도 그리고 우리들 삶 가운데서도 이렇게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거나 그 고백이 나타날 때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다 이렇게 말씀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고린도후서 일 장 십 절 말씀을 보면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그에게 바라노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구원의 감사와 구원의 소망이 그 안에 가득하게 있다라는 그러한 것을 느끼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들 심령 가운데 구원의 확신이 매 시간 평생 동안 그것이 계속 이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그 안에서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했을 때 우리는 진짜로 은혜를 받았다, 은혜를 받고 산다라는 것을 말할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은 사형 선고를 받은 줄로 알고 있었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 있습니다. 사망 가운데서 우리를 건져내어 주신 것이 은혜라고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죽어야 할 사람을 살려주신 것, 그것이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그 은혜를 제대로 받아야 할 줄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일 절 마지막 부분에 헛되이 받지 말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헛되다, 헛되이 받지 말라, 이것은 좌절시키고 또한 실망시키다, 이런 말씀과 말, 말들과 함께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 뜻은 뭐냐 하면 마땅히 지켜야 할 도리를 또한 마땅히 지켜야 할 그런 의리 같은 것, 그러한 것들을 어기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들이 마땅히 해야 될 것을 어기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모든 것에 대해 마땅히 도리를 다하여 지켜가야 하지만, 또한 감사해야 하지만, 또 찬양을 해야 하지만 그렇지 못하고 있는 것이 있다라는 그러한 말씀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무엇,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또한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사회에서, 세상 속에서 누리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들의, 그것들의 가치를 생각하다 보니까 하나님의 은혜, 그것을 상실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을 소홀히 생각을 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결국에는 잊어버릴 때가 있다는 것이죠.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여겨서는 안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 말씀에 모압 왕 발, 발, 발락이라는 그런 왕이 있습니다. 근데 이스라엘을 저주하기 위해서 선지자 발람을 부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는 거리가 멀리 떨어져 있어요. 그런데도 그는 이스라엘을 저주하라고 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 발람 선지자의 입술을 주장해 주셔서 저주를 하지 못하게 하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사실을 몰라요. 알 수가 없지 않습니까? 가까이에서 그 사건이 일어난 것도 아니고 저 멀리 다른 곳에서, 다른 장소에서 그런 일이 일어났다는 것이죠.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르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예요. 우리가 알지 못하는 장소, 또 우리와 멀리 떨어져 있는 곳에서도 우리를 위해서 계속해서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체험하고 또한 그것을 느끼면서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이지도 않는 곳에서 우리의 죄악, 죄악으로부터 구원해 주시고 한없는 그런 은혜와 또한 동행하심과 그러한 것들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 그것을 우리는 경험하고 또한 그것을 갈급해해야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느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들은 그것을 느끼기가 너무 힘들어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가지고 있는 것, 내가 누리고 있는 것, 그것이 너무나 많아, 많다 보니까 나를 위해서 일하시고 계신 하나님의 그 은혜를 생각할 시간이 별로 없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의 은혜를 잘 지켜가야 된다는 것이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잘 지켜갈 수 있을까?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일 절 말씀에서 나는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단절시킴이 없이 계속해서 그 은혜를 갈급해하고 내 가운데서 그 은혜 속에서 계속 머물러 살겠다는 그런 어떤 다짐을 하는 겁니다. 여호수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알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고백합니다. 너희는 섬길 자를 선택해라. 나는 어? 우리 가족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섬길 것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나는 지켜가겠다. 그런 고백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떠나 살지 않겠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머물고 싶어하는 그런 간절함이 여호수아와 사도 바울에게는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의 은혜를 떠나 살게 되면 어떤 많은 사람들은 지금 당장 우리가 사는 가운데는 어쩌면 좋은 것들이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십이 절 말씀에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면 육신의 좋은 모양을 내고 육신을 자랑하며 살아가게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인 양 생각을 하고 또한 물질 때문에, 또한 명예 때문에, 또한 이웃들과의 주를 알지 못하는 이웃들과의 어떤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또 회사 동료들로 인해서 여러 가지 그런 사회적인 비난이 쏟아지는 그러한 것들을 모면하기 위해서 이 이러한 현실 생활 속에서 내가 또한 계속 해오던 패턴이 있어요. 그러한 것들을 바꾸기 싫은 거예요. 지금 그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 어, 나오기가 싫은 거예요. 그러다 보면 하나님의 은혜를 지키지 못하는, 또 지키지 못하고 살아가는 그러한 삶을 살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후에 제자들은 이제 물고기 잡으러 다시 고향으로 돌아간다는 생각을 하고 갔습니다. 분명 지금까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살았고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에요. 제자예요. 그런데 내 마음은 먹고 사는 것에 바빠가지고 그곳에 가 있었다는 거죠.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가고 있었지만은 내 머릿속에는 지금 당장 먹고 살아야 할 그것이 더 크게 다가왔다는 거죠. 우리의 먹고 사는 것이 더 걱정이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것을 잊어버리고 삽니다. 그러다 보니 밤이 맞도록, 밤을 새도록 물, 그물을 던져서 고기를 잡았지만 한 마리도 낚지 못하는 것을 그 말씀 가운데 전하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아무것도 건지는 것이 없는 거예요. 우리 성서중앙교회 성도님들, 날마다 은혜를 붙잡기를 또 노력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들이 이 땅 가운데 존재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죽어 없어질 우리들, 우리들일 수밖에 없지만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죽음에서 구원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런 존재들이 됐어요. 그래서 우리는 살아간다는 것이죠. 우리는 지금도 조금 전에 사도 바울이 고백하거나 여호수아가 고백했던 그러한 것들을 잊어버리고 육신이 편한, 편히 살기 위해서 또한 좋은 차, 좋은 집, 그러한 것들을 나도 모르게 자랑하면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건 아닌지 우리 성도님들이 깊이 있게 한번 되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릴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언제 잊어버렸습니까? 오랜 세월 동안 종의 삶을 살다가 출애굽했어요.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렸어요. 구원 받았을 때 잊어버렸어요. 그리고 전쟁에서 승리했을 때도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렸어요. 그들의 마음에, 우리들의 마음에 평안하다고 생각이 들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릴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가정이 평안할 때, 또한 자녀들이 다 잘 돼가지고 효도를 할 때, 그리고 자녀들과 여름이 되면 겨울이 되면 여행을 가요. 그러한 삶을 누리고 살다 보면 우리는 나도 모르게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릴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은혜가 어떤 것인가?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기까지 했다는 것이죠. 그렇게까지 하시면서 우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었는데, 그런데 어떻게 우리가 그 큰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우리 성도님들, 우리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지키는 방법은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들의 심령 가운데 매일매일 이 생각들로 가득 차 있어야 돼요. 그것이 뭐, 무슨 생각이냐? 이 세상에 사는 것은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만이 사는 것이다. 이 생각을 하면서 살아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기 자신을 버리신 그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 안에서 살아간다는 것을 우리는 매일매일 고백하면서 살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 지금 오늘 참석하신 우리 성도님들, 우리 한번 같이 한번 따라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한번 따라해 하십시다. 시작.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예, 이, 이것을 계속해서 어, 생각하고 살아간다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계속해서 머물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매일 매 시간 시간마다 이 말씀을 되새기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랬을 때 우리의 삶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나타나게 된다는 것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지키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이 절 말씀에서 전하는 바와 같이 지금도 은혜 받을 만한 때이며 지금은 구원의 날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은혜가 유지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려면 바로 이렇게 지금은 내가 은혜 받을 때다. 다른 거 신경 쓸 때가 아니다. 지금은 내가 구원받을 때다. 다른 거 신경 쓸 때가 아니다. 계속해서 거기에 집중하시고 우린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운행하시는 그러한 것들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을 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선포하는 삶을 통하고 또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증거자가 되는 그러한 삶을 통해서 축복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